이건 충격적인 일입니다. 우리는 환단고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허구라고 주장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버드 학자의 연구가 환단고기의 내용을 입증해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사실에 기존 관계자들은 큰 충격에 빠졌는데요. 그 놀라운 사실 시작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이 초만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중국 역사서에 배달국은 없습니다. 그래서 허구일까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하버드 대학교의 한 교수가 전혀 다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세계적인 인류학자이자 중앙아시아 제국 연구의 권위자인 토머스 바필드 교수입니다. 그는 중국과 맞섰던 변방 제국들에 대한 연구를 통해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동아시아 고대사의 틀을 뒤흔드는 놀라운 시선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고고학, 민속학, 언어학, 지리학까지 아우르는 방대한 자료를 토대로 이루어진 탄탄한 학문적 성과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우리가 쉽게 지나쳐온 한반도의 놀라운 흔적들이 담겨 있습니다. 왜 우리는 우리의 고대사를 남의 기록에만 의존할까? 중국이 기록하지 않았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았던 걸까? 이 영상은 지금까지 신화로 치부되었던 이야기들에 다시 한번 사실일 가능성이라는 빛을 비춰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배달국이라는 낯설지만 자랑스러운 이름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잊힌 우리의 뿌리를 향한 흥미롭고도 감동적인 여정을 시작합니다. 중국은 언제나 강대국이었을까? 우리는 너무도 오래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중심은 중국이고 주변은 늘 그에 종속된 변방일 뿐이었다는 믿음. 하지만 그것이 과연 진실일까요? 하버드 대학교의 한 교수 토머스 바필드는 정면으로 반문합니다. 오히려 중국은 변방의 제국들에게 끊임없이 도전받아왔다. 그리고 그는 그 도전의 역사를 그림자 제국이라는 개념으로 풀어냅니다. 바필드 교수는 다음과 같이 회고합니다. 중국은 언제나 중심이었다. 모두 그렇게 믿죠. 하지만 제가 오랜 시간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 그 믿음 자체가 하나의 신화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는 중앙아시아, 몽골 고원, 만주와 시베리아를 수십 년간 걸었습니다. 그곳엔 기록되지 않은 제국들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중국 사서엔 등장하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했던 아주 정교한 정치 시스템과 복잡한 교역망을 가진 공동체들.
그들은 단순한 유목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붙인 이름은 그림자 제국입니다. 그림자 제국은 단순히 드러나지 않았을 뿐 중국의 역사와 어깨를 나란히 했던 실체였습니다. 중국은 자주 흔들렸습니다. 변방에서 밀려든 그림자 제국들. 그들이 보여준 정치적 응집력은 단순한 유목민의 차원을 훨씬 넘어섰죠. 돌궐, 흉노, 몽골, 선비. 이 제국들은 혈연 중심 부족에서 출발했지만 점점 복합적 체계로 진화하며 자체적인 통치 질서와 외교 정책을 구사했습니다. 저는 처음엔 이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왜 교과서에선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왜 우리는 이 거대한 문명의 절반을 야만이라 불렀을까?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록되지 않은 제국은 존재하지 않은 걸까? 그 질문이 저를 오랫동안 괴롭혔습니다. 사서에 기록된다는 건 결국 중심의 시선이라는 의미니까요. 변방의 목소리는 사라지고 그 자리는 침묵과 왜곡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수많은 그림자 제국들 사이에서 잊혀진 하나의 이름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배달국. 이 이름은 중국 사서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민족의 고대 신화와 구전, 일부 문헌 속에 신시, 환웅, 치우천황과 함께 등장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름은 허구일까요? 단지 신화일 뿐일까요? 바필드 교수의 이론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기록되지 않았더라도 충분히 존재할 수 있었다. 그리고 존재했다면 그들 또한 체계와 문명을 가진 제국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입니다. 배달국은 단지 환상일까요? 아니면 잊혀진 진실일까요? 우리는 이제 기록의 틈새에서 그림자의 파편 속에서 역사의 진실을 다시 찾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환단고기에 나오는 십이 환웅은 정말 신화일까? 이 물음은 오래도록 학계의 한켠에서 논쟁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버드대의 인류학자 토머스 바필드 교수의 연구를 들여다보면 우리는 전혀 새로운 시선으로 이 이야기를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바필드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목제국은 단일 국가가 아닙니다. 그들은 특정 거점 집단이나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느슨하게 통합된 정치 연합이었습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유목 부족의 임시 동맹이 아니라 중심 거점이 다른 주변 부족들을 아우르며 정치, 군사, 종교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네트워크형 통치 구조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떠오르는 한 장면, 환단고기에 등장하는 환웅과 열두 부족의 이야기입니다. 환단고기에 따르면 환웅은 열두 명의 환웅들과 함께 천부인을 가지고 인간 세상을 다스리러 내려왔다고 전해집니다. 이 열두 부족은 각기 다른 지역에 자리 잡고 있었지만 환웅의 중심 통치 아래서 상호 연계된 체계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언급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유목제국을 지금의 몽골 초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삼천 년 전 북만주와 몽골 동부는 숲이 울창한 산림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몽골 초원처럼 흩어져 사는 구조가 아니라 거점 중심으로 모여 사는 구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사는 그 시대의 환경을 이해해야 진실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배달국의 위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영역보다 더 북쪽까지 확장된 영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의 크라딘 박사의 연구와 바필드 교수의 연구가 한 지점에서 일치하게 됩니다. 바로 거점 중심 통치제입니다. 각 부족이 하나의 독립된 거점이자 지역 정치 단위로 기능하고 그 전체를 환웅이 중심에서 조율하고 이끌었다는 설정. 이는 단순한 신화의 틀을 넘어 밝혀낸 정치 구조의 반영입니다. 바필드 교수는 유목제국이 초복합 추장제 형태로 발전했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단일한 왕국이 아니라 여러 독립적인 부족 또는 씨족 집단들이 중심 권위를 인정하며 느슨하게 결합된 형태입니다. 이 시스템은 서로 언어도 문화도 다르지만 공통의 신화, 제사, 의례 등을 통해 결속을 이룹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런 복합적인 세력을 하나로 묶는 결정적인 매개가 제의라는 점입니다. 바필드 교수는 말합니다. 변방 제국의 통합은 무력보다 의례와 신화에 의해 이루어졌다. 공통의 제천 의례는 부족 간 신뢰를 가능케 하는 정치적 장치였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다시 환단고기 속 장면과 만납니다. 환웅은 태백산 신시에 내려와 하늘에 제사 올리는 제천 의례를 주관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니라 통치와 교화, 그리고 집단 간 통합을 위한 정치적 장치로 볼 수 있습니다. 환웅은 제천 의례를 통해 백성들에게 하늘의 이치를 가르치고 서로 다른 부족들을 하나의 공동체로 엮었습니다.
결국 환단고기에 기록된 환웅의 통치는 초복합 추장제의 정치적 작동 방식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열두 부족의 통합, 중심 환웅의 존재, 제의적 결속. 이 모든 요소는 단순 신화로 보기에는 지나치게 정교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환단고기는 신화가 아니라 그 시대 정치 시스템을 압축해 전한 역사적 메타포일지도 모른다. 역사는 기록된 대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록되지 않은 것에서 더 많은 진실이 숨어 있기도 하죠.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거점 기반의 그림자 제국 속에서 환웅의 십이 부족 체계는 단지 상상 속 이야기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중국 사서가 미처 담지 못한 또 하나의 제국의 실체였을까요? 변방은 언제나 조용하지 않았습니다. 흔히 유목 사회나 변방 문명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그것을 단순한 유랑과 약탈의 반복쯤으로 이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 역사 속의 변방 사회는 그보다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하버드대 토머스 바필드 교수는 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변방 사회는 분열과 통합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분절 사회였다. 씨족과 부족은 내부의 결속이 강한 만큼 외부와의 충돌도 빈번했고 이질적인 집단 간 통합은 늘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사회 구조에서는 단단한 국가나 법률보다 더 근본적인 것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공통된 신념, 그리고 공통된 이상. 환단고기에 등장하는 홍익인간이 그 역할을 합니다. 즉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는 구절은 이 혼란스러웠던 분절 사회를 하나로 엮는 이념적 장치로 볼 수 있습니다. 홍익인간은 단순한 도덕 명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수많은 씨족과 부족, 지역과 문화가 서로 다른 이들을 하나의 가치 아래 묶기 위한 사회 통합의 키워드였습니다. 당시 한반도 북부 지역, 그리고 만주 일대는 수십 개 부족과 공동체가 독립적으로 존재하던 공간이었습니다. 지리적 장벽, 언어의 차이, 생계 방식의 다름이 지속적인 분열과 충돌을 낳았죠. 그러나 바로 그런 상황에서 너와 나는 다르지 않다. 우리는 같은 하늘 아래 있다는 이념은 파괴적 갈등을 창조적 연합으로 바꾸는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바필드 교수는 말합니다. 분절 사회가 통합되기 위해선 강력한 외부 충격이 필요하거나 모든 분파가 수용할 수 있는 상위 가치가 필요하다. 그런 면에서 홍익인간은 제국적 이념으로서의 성격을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단순한 부족 간 화합을 넘어서 하나의 문명권을 만들어내는 가치 네트워크였습니다. 이것이 홍익인간이 탄생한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념만으로 사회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요소가 하나 남아있죠. 바로 지도자의 존재입니다. 토머스 바필드 교수는 유목 제국이나 변방 국가들에서 제도보다는 인물의 카리스마가 핵심이었다고 강조합니다. 변방의 제국은 체계보다 지도자의 개인적 권위에 의해 유지됐다. 카리스마적 리더십은 종종 신화적 존재로 승화되었고 그 리더는 단순한 인간이 아닌 초월적 존재로 여겨졌다. 환단고기는 이러한 리더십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환웅은 하늘에서 내려온 존재로 묘사됩니다. 그는 단지 정치적 지도자가 아니라 하늘의 명을 받은 신성한 존재였습니다. 그의 아들 단군 역시 인간과 신의 경계를 넘나드는 인물로 곰과 호랑이 설화로 상징되는 신화적 통합의 상징입니다. 이러한 설정은 우연이 아닙니다. 바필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변방 제국에서 지도자는 단순 행정가가 아닌 통합의 상징이면서 정당성의 뿌리 역할을 합니다. 단군은 단지 한 명의 왕이 아니라 수많은 부족과 혈통, 문화적 정체성의 융합을 가능케 하는 상징체입니다. 그가 신성한 존재로 묘사되는 건 그의 혈통 때문이 아니라 그가 수행한 정치적, 문화적, 정신적 통합의 위상이 그만큼 컸기 때문입니다. 환웅과 단군의 카리스마는 분절된 사회를 안정적으로 통치하기 위해 필요했던 필수 요소였고, 그 카리스마는 신화라는 옷을 입고 세대를 넘어 살아남은 것입니다. 환단고기에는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환웅은 신씨를 도읍으로 삼고 나라 이름을 배달이라 하였으며 풍백 우사 운사 등 여러 신하를 거느려 삼백육십여 가지 일을 주관하게 하였다. 그저 신화적 표현일까요? 환웅이 풍백, 우사, 운사를 임명했다는 점을 하버드의 바필드 교수의 연구에 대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목 제국의 흥망은 기후와 환경의 통제에 달려 있습니다. 먹을거리, 농사, 가축 모두가 하늘의 날씨에 의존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환단고기의 풍백 우사 운사는 단순한 신화가 아닙니다. 바로 기상과 농업을 관리하는 고대 관료제의 원형이었던 겁니다. 오늘날로 치면 세계 최초의 기상청이 배달국에 있었습니다. 서양에서는 흔히 유목제국을 전쟁과 약탈의 이미지로 묘사합니다.
그러나 바필드 교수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고대 유목제국은 전쟁과 약탈보다는 공동체 결속이 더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종교와 의례 그리고 이념이 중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유목제국을 약탈의 민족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중국의 사서와 칭기스칸의 정복을 보면서 우리는 유목민족이 약탈의 민족이라는 선입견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목제국과 배달국의 접점을 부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배달국이 있던 몽골 동부와 북만주는 지금과 같은 초원이 아니라 습윤한 기후의 숲과 농지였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약탈이 아니라 신시와 같은 거점을 중심으로 농경 생활을 해왔다는 점입니다. 환단고기에 나오는 제천과 천부인 그리고 홍익인간. 이것은 무력보다 정신력을 강조하는 것이었고, 배달국은 전쟁으로 세운 제국이 아니라 이념으로 세운 제국이었습니다. 바필드 교수는 고백합니다. 처음엔 단지 정치 구조만을 연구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깨달았습니다. 제국의 힘은 체제가 아니라 결국 사람에서 나온다는 것을. 특히 변방 사회일수록 신화가 된 인간의 힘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홍익인간을 그저 교과서 속 문장으로 생각합니다. 환웅과 단군을 그저 신화 속 인물로 여기곤 합니다. 그러나 분절된 사회를 하나로 묶고 혼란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며 문명의 방향을 제시한 이념과 카리스마적 리더십은 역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해 온 인류의 오래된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환단고기는 단지 신화의 기록일까요? 아니면 그 시대를 살아낸 사람들의 기억과 희망을 담은 진실의 또 다른 언어였을까요? 그 판단은 지금 이 목소리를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중국의 수많은 사서 속에 우리는 배달국이라는 이름을 찾을 수 없습니다. 어느 역사서도 어느 연대기도 이 고대 국가의 존재를 증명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은 말합니다. 기록되지 않았다는 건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 아니냐고. 역사는 언제나 중심의 시선으로 기록되어 왔습니다. 권력자가 남긴 기록, 승리자가 써내려간 연대기, 패자는 이름을 빼앗기고 변방은 침묵 속에 사라져갔습니다. 하지만 하버드의 토머스 바필드 교수가 말하듯 진정한 제국은 때때로 기록의 바깥에서 태어나 중심을 뒤흔들었다고 했습니다. 배달국 또한 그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기록되지 않았기에 더욱 자유로웠고 정형화되지 않았기에 더 넓은 상상과 가능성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중심을 깨운 이념이었고 질서보다 조화를, 통치보다 교화를 추구했던 새로운 문명의 첫 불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홍익인간이라는 숭고한 가치, 제천의례로 하나된 부족연맹, 그리고 십이환웅의 연합 거점 체제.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전설이라 하기엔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질서 정연합니다. 배달국은 단군조선 이전 우리 민족이 꿈꿨던 가장 오래된 이상이자 문명의 서곡이었습니다. 비록 사서엔 남지 않았더라도 그 정신은, 그 이름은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땅 위에 분명히 숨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제국의 증거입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단순히 신화로만 여기던 배달국과 단군을 학자의 연구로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댓글에서 한 분이 이런 글을 쓰셨습니다. 단군을 실존하지 않은 전설이라고 하는 교수의 영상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이 영상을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달국과 환단고기의 영상을 제작하면서 우리 민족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댓글을 통하여 지적과 함께 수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